굴단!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와, 오늘 켈레세스 출연율만큼은 인정한다. 정말 잘 나오네. 내가 손패 탓을 못하는 게 켈레사스가 지금 4판 중에서 3판 나왔어. 첫 핸드에 잡힌 거는 2번이고 하나는 드로우 하다가 나왔었고, 4판 중에 3판이 켈레 나왔다 그러면요, 위니 흑마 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이 덱 하는 게 양심이 없는 건데 이것까지 나오면 진짜 노양심의 끝판왕이야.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여러분들 위니 흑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위니 흑마 하면은 켈레 안 나오고 상대가 위니 흑마 하면 항상 이거 나오거든요. 위니 흑마의 켈레가 갖고 있는 역할은 상대방의 광역기를 면피할 수 있는 것까지 돼요. 보통 이렇게 얘네들 체력이 1인데 1체력짜리들이 2가 되면은 드루이드로 예로 들면 휘둘러치기 각 안 나오고, 그 다음에 태고의 비룡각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광역기에 내성이 생겨버리니까 그만큼 생존 확률이 높고 또 뭐 상대 입장에서는 껄끄럽겠죠. 개체수를 없애야 되는 게 미션인데 계속해서 남기니까.
누가 의술서를
이거 되게 잘 써야 돼. 내가 요 카드를, 그러니까 위니를 잘 안 하다 보니 또 이 카드를 잘 안 쓰다 보니 저번에 실수를 했는데 이틀 전 방송했었을 때 아마 실수했었을 거예요. 부두교 의술사로 얘를 힐해버린 거야. 나는 이 카드의 텍스트가 그냥 이번 턴에 내 캐릭터가 회복되면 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힐을 하고 내려고 했었는데 이게 안 나가더라고? 그리고 나서 카드 읽어보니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의술서를 찾아
항상 본체 위주입니다. 이거는 위니 흑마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나오는 실수인데, 얘는 타겟팅을 지정해서 회복하는 개념이고, 그 3코스트의 아군 캐릭터 전체 2 회복하는 카드가 걔가 이제 하수인도 힐을 해주고 본체도 힐을 해주니까 그거 쓰면서 이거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힐 개념이 좀 헷갈릴 수 있어. 아, 저도 처음에는 그건 줄 알았어요. 그냥 아군 캐릭터인 줄 알고.
아, 이거 캐릭터 힐하는 건데 왜 이거 뭐 너프 먹었나? 내가 잘못한 거지. 예. 마법 부여사. 버섯 마법 부여사. 이제는 해설도 해야 되니까 카드 이름 다 외워놔야 돼. 잼몽을 코볼트 사서
피가 강을 이루리라.
오늘 그 글로벌 리그를 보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마스카님이 해설을 오래 하셨고 또 워낙 언변도 좋으시고 그다음에 해설 스킬도 좋고 게임도 잘하시니까 마스카님 해설을 위주로 좀 이렇게 봤어요. 해설은 캐스터의 영역을 보는 건 아니니까 마스카님 해설을 봤는데 카드 이름을 다 외워두셨더라고.
나 책 가져간다.
그런 거 보고 아, 이렇게 준비를 잘하는 사람들은 다르구나라는 걸 느꼈어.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피가 강을 이루리라.
캐로브님 어서오세요. Hi. 예. 나 이런 카드는 이름 못 외울 것 같은데. 어우, 서역이 있는 덱이었네요. 머니가 내일은 아마 방송 킬 거예요. 어제하고 오늘은 그 팀 회식 때문에 못 켰고요. 아마 내일은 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은 병원 갔다 오고 나서 방송 킨다고 했었으니까 혹시라도 머니 방송 기다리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피가 강을 이루리라.
아마도 내일 킬 것 같습니다. 아, 이럴 땐 좋네. 이럴 때 기분 진짜 좋아. 별거 아닌데 되게 기분 좋지 않아요? 전체 딱 힐 줬을 때? 난 이럴 때 되게 기분 좋더라.
시간이 별로 없어.
그 힐 양만 따지면은 그렇게 막 많은 양은 아닌데 그냥 왠지 기분이 <laughs> 좋아. 뭔가 편안하지 않아요? 얘 능력을 제대로 썼다라는 것 때문에 그런가?
과연 어떻게 할까?
11시에 2급 갔다가 떨어지면 일단 2급을 못 갈 것 같은데?
생명의 순환은 이제 시작되리라.
아, 꼬라지를 보니까 <laughs> 11시까지 못 갈 것 같아. 오늘은 2급 갈 수 있을까? 오늘? 우리 목표를 잘 설정해야 돼. 지금 오늘 못 갈 것 같아, 오늘.
피가 강을 이루리라.
핸드는 10장이고요. 퍼져나가는 역병을 쓰는 덱이니까 전 요즘에 퍼역 쓰는 덱은 말리고스 드루이드 쪽입니다. 말리고스 드루이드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하신 분? 어렵진 않은데요. 그냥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말리고스 드루이드는 기본 베이스는 도발 드루이드랑 비슷해요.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버리.
그러니까 초반 흐름은 급속이랑 육성. 근데 어디에서 틀리느냐? 갑자기 요마가 나왔을 때 요마부터 틀려요. 만약에 상대방이 3코스트에 요마를 낸다 그러면 아, 이 새끼 이거 말리고스 덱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머릿속이 흐리다.
이 덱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말리고스 드루이드에 들어가는 mana boosting 카드는 총 6장인데 요마 2장, 육성 2장, 급속 2장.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래서 일단 mana boosting하고 세계수의 가지라는 드루이드 전용 무기를 장비한 다음에 걔로 빠르게 공격을 넣어서 그 말리고스 소환한 다음에 세계수의 가지 깨버리고, 공격을 하면 깨지죠.
달콤.
깨고 그 다음에 다시 10마나 리필 받으면 배우자라던가 아니면 휘둘러치기 2연타 같은 걸로 그 30 체력을 한 방에 깎는 그런 덱입니다. 0불 0불 있는데요. 이걸로 요거 내리고 이걸, 아, 이거 안되네. 두 개는 못 쓰네요. 킬각이라고? 잠시만. 이거 내리고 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4, 8, 12 4, 8, 12에 0불에 도발이 있어서 안 나오지 않나요?
시간이 별로 없어.
제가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데 도발도 있고 얘 방어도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뭐가 좋을까?
예.
버섯 주먹!
아이고, 그거, 아이, 앞으로 제대로 된 훈수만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강민님은 지금 블랙 사유에 해당이 돼요. 네. 네, 공지사항에 보시면은 킬각 관련해서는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공지사항에 제가 써놨거든요.
머릿속이 흐릿하군.
얘로 피 회복을 다른 곳에 준다? 요 정도? 이렇게 죽으니까. 위니인데도 장기전 괜찮은가요? 아니요, 좋지 않습니다. 요런 흐름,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않는다.
이런 흐름은 웬만하면 삼가해야죠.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본체를 힐을 해야지만
누가 의술서를 찾아.
힐을 받고,
너 시간이야.
이거 하나 투자하죠.
네 마법은 소용없다.
영불 영불 리로이가 있는데 퍼역 하나 맞았잖아 우리가. 두 번째 퍼역만 아니면 얘도 똥줄 탈걸? 지금 급한 거는 내가 아니라 상대야. 퍼역 나와야 된다, 퍼역 나와야 된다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머릿속이 흐릿하군.
아, 여러분들 코스트가 잘 안 보이나요? 여기 이게 코스트가 요거니까 요거 잘 확인하시면 돼요. 요거 마나 코스트 여기 화면에 잘리진 않네. 약간 마무리가 걸리긴 하는데. 북쪽이 영착 페가형 짝흑으로 전설 갔어요. 전설 축하합니다.
달콤한 정수.
금방 가셨네. 보름 만에 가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이게 왜 들어가 있죠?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이거. 지금 22점인데 22점에다가 4점, 3점, 4점 빼면은
뭐가 좋을까?
<clears throat> 11점, 11점이야. 그래서 이게 buff를 받았었다면, 켈레세스의 buff를 받았었다면은 kill각이었겠죠? 그럼 반대로 요걸 한 다음에 0불로 0불만 안 버리면 kill각이라는 소리가 되네. <laughs> 잠깐만, 0능까지 돌려서 되나? 5, 6, 7, 9, 되네요. 갈만한 것 같아요. 갑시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인생 뭐 있냐? 가자! 딱꼬딱잼은 지켜줘야죠. 급할 땐 급하더라도 딱꼬딱잼은 소중하니까.